음, 쓰레기는 아니었군요. 어, 전해지는 마법검. 검신이 푸르게 빛날 때 휘두르면 냉기를 내뿜는다. 오, 그렇군. 속성검이구나. 아주 잘 알겠네. 네, 역시 용산 한손검이라서 말이지. 그러면서 또 대검을 좋아하는 게 저기긴 합니다만. 이 아저씨 봐, 어? 저런 데다가 어? 보물상자를 꼬불 쳐두고 이러, 어? 나 주기 싫어가지고. 빈말은 필요 없고요. 이것으로 나의 사명은 다하였으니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어, 그래, 꺼져. 음, 꺼져는 내가 좀 심했나? 에이, 그래도 그것인 분이신데 말이야. 네, 마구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어, 여기 빛이 시간을 새길 때 여기 라넬스번 옆에 여기 상자를 못 먹었어요. 여기 상자를 언젠간 먹으러 갈 생각이긴 합니다. 그 전에 요리나 하자. 성스러운 신의 도구. 넌 뉘시유? 너 뭐? 방송을 안 한 거요? 아니, 올리려고 해도 제가 이거 휴대 모드로 했기 때문에 녹화가 아예 안 됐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뭐지?
오.
그래갖고 좀 아쉬워요. 왜냐면은 진짜 어 개고생하고 왔거든요, 여기.
음.
진짜 말자하고 같이 진짜 개고생을 했기 때문에.
에.
서쪽의 힘의 샘은 어?
심의 샘? 힘의 샘? 힘의 샘이라. 아, 아줌마, 힘의 샘에 대해서 좀 알려줘봐.
오. 음.
아, 힘의 샘이라. 힘의 샘. 이건 거 같은데? 맵에 있는 샘, 아, 확대해보자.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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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가 어떻게 되냐? 어. 샘이라 할 만한 게 여기밖에 없죠? 스탬프 박, 스탬프 박자. 가자! 스탬프를 핀으로 변경하자. 보라핀. 말자야. 좋은 말로 할 때 가자. 확실히 평소에도 이렇게 녹화하면서 해야 된다고는 생각하고 있, 생각되고 있어요. 예. 어, 저기다, 힘의 샘. 아마 저게 힘의 샘이라고 봐도 틀림이 없지 않을까. 어리석은 것들. 아닌가? 여기, 여기 이쯤인가? 이게 아닌가? 맞는 거 같죠, 여기? 힘의 샘이다. 힘의 샘이 맞아. 말자야, 잠깐만 여기 있어. 나 갔다 올게. 힘의 샘이죠. 이 샘의 붉은 정령 울드래곤의 비늘을 바치세요. 울드래곤의 비닐을 바쳐라? 울드래곤의 비닐을 바치라고? 여기? 내가 왜? 어? 여기 기억하는 장소.
음. 힘의 사원 찾았습니다. 드디어 기억을 찾았어요. 헛! 이 장소는 헛!
王家の姫が代々受け継ぎし厄災を封印する力。それは祈りによって目覚める聖なるもの。そう聞かされて育ちました。けれど、母が言っていた体を満たす霊力も、祖母が耳にしたという精霊の声も、何一つ私には感じられない。
그러슈?
父には何度も叱られました。それはお前が学者の真似事ばかりやっているからだと。でも幼い頃からどんなに頑張っても祈っても、古代の神ゆかりのこの地にすがってすら聖なる力が私を疎うことはなかった。
음.
教えてください。私には何が足りないのですか。
전부. 어! 어! 좀 옛날 일에 너무 많이 빠져 있었어. 아, 옛날에 인성질하던 게 생각났네. 에이. 어. 뭐지? 여기 뭔데 보호하냐, 니네가? 여기에 무언가가 있는 게 틀림이 없구만. 음. 어머, 씨발, 걸림. 닥치고 있자. 랄랄랄랄랄. 그러게요. 마스터소드는 어디, 어.
어? 좀 좀 땡겨봐. 맥스 큰 트리플. 아, 사진으로만 찍고. 가디언 비행형. 가보초. 음, 음, 음. 저놈들은 대체 뭘 찾고 있는 걸까? 애초에 저 새끼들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어. 씨발 걸렸다. 쉬, 쉬. 여기 빠져나가서 말차랑 합류해야겠다. 조용, 조용. 얘 여우야. 뭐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난 또 여기에 무슨 마스터 소드라도 있는 줄 알았구만. 씨발. 우와. 간만에 차였다. 응? Wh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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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리잘보. 아, 음, 아, 눈치여서 다행이다. 와. 눈치 못 가고, 눈치 못 가고 그냥 멍 때리고 있으면 그대로 씨발 벼락에 맞, 맞아서 가는 거 아니야. 와. 악랄하다 진짜. 와. 근데 저 가디언한테 왜 벼락 안 내려? 어? 내렸나? 일단 튀자. 와, 첫눈 치는 밥이구나 진짜. 내가 가이드북에서 읽었거든요. 그 그 뭐냐, 그거를, 내용을. 일단은 비닐 한번 받쳐봅시다. 둘, 하라는 대로 해보자. 둘, 핫, 둘, 핫, 둘. 아, 아, 비 내려. 이놈의 비가 씨바 나를 도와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가디언 쪽으로 나가면 씨바 어, 쳐맞을 것 같은데 그거. 가디언 쪽도 어느 정도 안 받는 방이 필요하고 이거. 우후 후후. 아, 쓸데없는 거 졸라 찍어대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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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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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선택했는데 씨. 근데 옛날에 가지고 있던 디카 사진 삭제하는 것 같아요. 딱 그 기분이야. 왜 그게 그때는 터치 패널 같은 게 디카에 없었거든요. 지금도 터치 패널 없는 디카밖에 없잖아요. 아, 디카 엄청 많잖아요. 사실 그 부분이 뭐 삭제. 응? 뭐, 이 알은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찍을 수 있는 게 아닌가 보네. 아이씨. 와, 진짜 미쳤다 오늘 번개. 때때로 번개. 오늘은 맑지 않음 때때로 번개. 해보니까 조라 옷 입고 가도 되긴 하는데, 아, 옷 갈아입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있었는데, 씨. 어, 안 올라지는데?
오를 수 없는 폭포인가 이거? 그냥 조경이야? 아이씨. 아니야. 오르지 못하는 폭포는 없는 거야. 오르지 목포는 못, 오르지 못하는 폭포 따윈 없다고. 그렇지. 나한테 걸리면 그냥 어. 음. 핫. 핫. 아. 이것도 시작을, 시작 지점을 좀 노, 높이면은 올라갈 수 있어. 이놈의 비가 나를 방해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긴 한데. 핫. 우와. 핫. 우와. 말자, 일로와. 일로와, 착하지? 됐어. 휴. 자, 이제 울드래곤을 잡으러 갑시다. 아마 잡으러 가는 게 아닌 것 같긴 한데. 비켜, 자식아. 설마 여기 니네 보금자리니? 네, 그거 내가 알 바가 아니고. 진화 좀 갈게. 와, 여기 비 안 내린다. 개쩐다, 야. 일단 울드래곤 비닐을 얻으라고 했으니까 일단 잡을 수 있는 물건인지 한번 봅시다. 엥. 일단 뭐 봐서 잡을 수 있는 거면은 잡고, 에, 못 잡는 거면은 뭐 내가 울드래곤을 사진으로 찍었단 말이야. 또 그 졸라 웃긴 방법으로. 곧 있으면 비도 그치는데 저기 체크포인트 하나 찍고 갈까? 아, 체크포인트란다. 그 말자, 기다려봐. 저 강 중간 있잖아 보니까. 아, 나 뭐지? 그거 채워주는 것도 지금 안 갖고 왔는데. 하늘에 울드래곤 안 보이는데. 음, 날아다니죠. 이제 그래서 그걸 어떻게 비닐을 얻느냐가 이제 알아내야 되지. 이제 거기서부터 제가 시작이지 이제. 어... 야, 이씨, 비 언제 그치냐 진짜.
어? 저거 뭐였지? 이쁘다. 졸라 이쁘다. 야. 지금 오르는 건 자살행인데, 어... 지금 오르는 건 자살행이고, 어. 쟤는 쟤로, 먼지는 먼지로 사라져라 제발. 새로운 무기잖아. 용골 모블리안 배트. 오, 개쩔어. 이건 쓰레기였어. 공속도 똑같잖아. 좋아, 곧 비가 그친다. 비가 그친다는 말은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뜻이고, 더 이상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뜻은 체크 포인트를 찍어, 찍고 올 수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뭐냐, 하이랄도 가면서 몬스터 중에 아마 드래곤씨가 있을 거야. 이걸로 찾자, 드래곤을. 슉슉슉. 투, 원, 투, 차, 차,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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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투, 원, 투, 차, 차, 투, 투, 차, 차. 이 게임은 자체적으로 암박, 암벽 등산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아요. 좋아요. 호호. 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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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투, 원, 투, 쓰리, 투. 아, 여기 오기 전에 요리를 좀 하고 왔어야 됐는데. 어, 잠깐만. 기력 달린다. 아, 지금 먹으면 저거 못 올라가는데? 아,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저거 못 올라가는데 어떡하지, 저거. 음... 아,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아씨. 그래도 물거품으로 만드는 것보단 낫지. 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촉, 착. 허. 어, 퍽! 물거품으로 만들었다.
씨. 됐어 그냥. 안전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지금 상태로 도전한다. 도전! 이 높이에서 도전! 무모해 보이지만 무모한 게 아니라고요? 툭, 툭. 아, 맞아. 슉, 슉, 착, 착, 축, 착, 축, 착. 툭, 툭, 하, 툭. 아, 씨. 이게 무엇이여? 아니, 니마 이렇게 반칙을 쓰시면은 괜찮아. 옆으로 이동하는 거는 스태미너가 하나도 안 들어. 씨, 낚시당한 기분이야. 씨. 아, 하나도 안 드는 게 아니라 적게 드는 건가? 모르겠다. 내가 조금씩 올라왔나 보지 뭐. 오, 오, 씨, 아, 쉴만한 장소 찾다가 계속 이러네. 씨. 됐어, 마지막이야 이거. 슉, 슉, 착, 착. 이번에 실패하면 그냥 끝장이다. 아. 음. One, two, one, two, three, two, one, two. 휘파람 달리기? 아, 맞아. 휘파람 달리기가 있긴 했는데. 오! 휘파람 달리기 실패. 아니, 정확히는 하다가 절벽에서 휘파람 달리기 하는 법은 모르겠네. 휘파람 달리기로 살려야 돼. 그래서 어떻게든. 아니, 타지 말라고, 병신아. 오, 오, 헛둘, 헛둘, 등산 테크닉! 하나, 둘, 하나, 둘. 누가 봐도 존나 힘들어가지고 스태미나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놀랍게도 스태미나가 회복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아파, 씨발. 허러러러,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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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어떻게든 깨기만 하면 되는 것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유튜브 검열 기준 진짜 이상하다니까? 야매를 검열로 잡아, 잡아가지고 지금 채팅으로 안 떠. 아, 진짜, 진짜 이상해, 유튜브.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상한 데서 예민하다니까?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슈, 슈, 슈. 이거라면 정상까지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아, 좀 모자랄 것 같기도 한데. 애매하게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와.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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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좋아, 저기서 스태미나 회복 스텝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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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는데? 헛! 와, 랄랄랄랄랄랄, 아니야, 아니야, 병신아! 음. 해골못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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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어놔야지. <laughs> 핑, 핑 찍어놓고. 아, 잠깐만. 핑 찍어놓고 워프를 했어야 되는데 워프를 안 했어 또. 아, 잠깐만요. 유튜버가 막은 거 표시 좀 할게요. 아휴. 독수리 신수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clears throat> 됐습니다. 방법이 다 있지. 내가 원기개를 졸라게 주워왔단 말이지. 공주님의 뭐, 잠깐만. 어디 보자. 원기개가 어디 갔지? 나 다 팔았나? 아, 여기 있다. 요리에 사용하면 스태미나 게이지가 회복된다. 게 세 개를 쪄. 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쪘는데? <laughs> 원기가 생각보다 회복량이 많은데? 두 개만 쪄. 좋았어. 언젠간 주겠죠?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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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위 끝에 신수라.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손에 들고 원기회복 더 없나? 원기회복, 원기회복, 원기회복 더 없나? 아, 활력 당근 다 먹어버렸어.